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은 가치 기준으로 살 것 같으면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 왜 되겠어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은 기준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에요. 가령 여러분, 제가 세상 사람과 똑같은 기준으로 살아갈 것 같으면 오늘 제가 병원에 누웠겠죠. 저 멀쩡하거든요. 근데 세상 사람들은 누워요. 그거 왜 그래요? 보험료? 보험금? 받으려고 그래요. 보험금 받으려고. 넌 할 것 없이 하여튼 사고만 났다 하면 아프지도 않는데 가서 들어 누워요. 왜냐하면 돈 받으려고. 그거는 세상 사람들 살아가는 방법이죠. 믿음의 사람은 그렇게 살면 안 되지 않겠어요? 차도 멀쩡하고 사람도 멀쩡한데, 아니 저거 저기 경찰도 와고 뺑소니가 왔고 그 사람 블랙박스에 다 이미 저장이 돼 있고 저 사람 크게 걸리는 일이거든요. 제가 저거 문제 삼으면 굉장히 크게 걸리는 일이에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내가 뭐니까? 성도니까. 나는 목사이기 전에 성도잖아요. 물론 목사라고 하는 어떤 그 타이틀이 굉장히 저에게는 좀 움츠러들게 하는 일들이 많이 있어요. 큰 소리 치고 싶지만 큰 소리 안 치고, 또 이렇게 대항하고 싶지만 또 대항하지 않고 그런 거 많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내가 목사님이니까 그렇지만 또 내가 목사이기 전에 이미 성도 아니겠어요? 하나님의 자녀인데 하나님의 자녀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창세전에 선택했다고 그렇게 말하면서 세상 사람과 똑같은 가치 기준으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간다면 그게 세상 사람들과 하나님의 자녀와 다를 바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했다면 거기에는 반드시 책임이 따르는데 주님께서 그 죄가에 대해서 보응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물론 똑같이 죄를 짓지만 그러나 가능하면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도록 애를 써야 된다. 그리고 착하게 살자. 온유하고 겸손하게 살자. 예수님이 나는 선한 목자라고 그랬으니까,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 그랬으니까 우리 그렇게 착하게 살자. 그리고 오늘 목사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나를 망하게 하지 않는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세상적인 가치 기준으로 산다면 제가 말하는 거죠. 그렇게 살면 안 된다고. 세상적인 가치 기준으로 살면 안 되고 우리는 믿음을 따라 살아야 된다고. 왜냐하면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이 땅이 다가? 이 땅이 다라면 그렇게 살아요. 이 땅이 마지막이고 이 땅이 끝이라면 그냥 이 세상의 가치 기준으로 살아가면 돼요. 그런데 이 땅이 끝이 아니에요. 이 땅에서 행한 일 가지고 우리가 상급받는 거 아무것도 없답니다. 아무것도 없답니다. 오직 예수 이름으로 먹는 일, 마시는 일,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한 일만 하나님이 기억하세요.
이재인 권사님이 길을 가는데 어떤 거지가 한 푼 주십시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유 불쌍하다고 한 푼을 던져줄 때 그건 그냥 한 푼이에요. 끝이에요. 이 땅에서 그 사람 그냥 먹고 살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그 사람에게 만약에 도움을 줬다면 이건 하늘나라, 이거 완전히 다른 거예요, 여러분. 그걸 기억하셔야 돼요, 오늘 우리가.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는 온유하고 겸손하게 세상 사람들로부터 아, 예수 믿는 사람은 다르구나 하는 그런 어떤 평가를 우리가 받아야 하고, 할렐루야. 또 목사님을 통해서 들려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내 삶을, 그러니까 이렇게 교훈을 받을 때 그 말씀이 내 말씀이 돼서 내 삶을 바꿔야죠. 네, 목사님도 말씀 맞습니다. 목사님 말씀도 맞습니다만 이제 그 다음부터 내 얘기 쏟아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그 아무런 관계가 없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을 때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받아들이고 아멘하고 순종하고 여러분들이 돌이킬 때 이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복이 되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복이 되는 사람이 되는 거죠.
아멘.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만약에 그 관계가 없다면 아무 관계도 아닌 거죠. 그러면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했다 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선택했냐 말이죠. 우리 1절 말씀 한번 가보겠어요? 이사야서 43장 1절 말씀 함께 읽어봐요. 시작. 야곱아 너를 뭐하시니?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창조하시니. 그 다음에 지금 말씀 이스라엘아 너를, 그러니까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을 하나님 뭐 하셨어? 창조하셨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어떻게 지으셨고. 믿습니까? 그러니까 어떤 단세포가 세포 분열을 이루고 이루다가 원숭이가 진화돼서 사람이 된 게 아니고,
아멘.
아니 그러면 그 뭔 얘기예요? 둘 중에 하나 고른다는 얘기 아니에요? 만약에 원숭이가 진화돼서 사람이 됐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존재예요? 원숭이 조상인데 원숭이보다는 조금 나은 존재네? 아니 여러분 그렇게 살고 싶어요? 원숭이보다 조금 나은 존재로 살고 싶어요? 하나님보다 조금 못한 존재로 살고 싶어요?
하나님보다
그러죠. 우리는 원숭이보다 조금 나은 존재가 아니고 하나님보다는 조금 못한 존재.
아멘.
그렇잖아요. 천사도 우리를 흠모한다니까요.
아멘.
천사가 우리 인생들을 흠모해요.
아멘.
우리 인생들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귀하게 지음받았으면. 그러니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뭐 하셨고? 창조하셨고, 우리를 뭐 하셨고, 우리를 지으셨고. 할렐루야. 그런데 이렇게 지으셨는데 이 땅에 똑같은 사람이 있다 없다?
없다.
아니 뭐 비슷한 사람 뭐 이런 거는 있지만 지문이 다 다르다며요. 난 참 그게 너무 신기한 것 같아. 지금 현재 그 세계 인구가 한 80억 가까이 되거든요. 80억. 그런데 80억 중에 지문 똑같은 사람이 하나도 없대요. 쌍둥이도 다르대요. 근데 또 놀라운 건 홍채라는 게 있다며요. 눈에 홍채. 그런데 그 홍채도 사람마다 다 다르대. 참 얼마나 놀라운지 말이에요.
아멘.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은 상품이 아니고 우리는 하나님의 뭐예요?
자녀.
작품이구나. 왜냐하면 우리랑 똑같은 사람이 없다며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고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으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인 거죠. 상품은 같은 게 여러 개잖아요. 그리고 상품은 뭐 할 수 있냐면 비교할 수 있다니까요. 뭐 할 수 있어? 냉장고를 사도 LG 거 살 거냐? 삼성 걸 살 거냐? TV를 사도 LG 거 살 거냐? 왜 두 개밖에 없나 봐. 이 비교할래도. 그러니까 이게 상품이면 비교가 되는 거죠. 근데 작품은 피카소 작품과 고흐 작품을 비교해야 안 해요.
작품.
멍충한 사람이죠. 그런 사람. 그 두 개를 갖다 놓고 비교하면서 멍충이죠. 왜냐하면 그 두 개는 작품이기 때문에 비교가 안 돼요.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한 사람 한 사람 뭐예요? 하나님의 작품이라니까. 나랑 똑같은 사람 없다니까. 그러니까 백권사님 볼 때 탄성이 터져 나오죠. 아, 하나님의 뭐구나. 작품이시구나. 하나님의. 왜냐하면 백권사님하고 같은 사람이 이 땅에 아무도 없어. 누가 창조하셨어? 누가 지으셨어? 하나님이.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어떤 면에 있어서 우리의 연약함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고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다. 할렐루야. 그 강형욱 있잖아요. 강형욱. 강형욱 알죠? 동물 교종 해놓은 사람인데 제가 저 그 프로 되게 좋아하거든요. 제가 강아지를 좋아하고 그랬었는데 그거 보니까 이래요. 그 강아지가 이렇게 약간 이렇게 이 강형욱이란 사람에 의해서 치료를 받아야 되고 교정을 받아야 될 강아지들 이렇게 보면 어떤 강아지들은 파양당한 강아지들이 많대요. 그러니까 원래 주인이 있는 거예요. 원래 주인이 그 강아지를 지명하고 부른 거죠. 내가 이 강아지를 지명하고 부른 거야. 그래서 이 강아지가 내 강아지가 된 거지. 그런데 얼마 키우다 보니까 뭐 환경적으로도 어렵고 뭐 때문에도 어렵고 이 강아지가 뭐 교정이 안 되고 그래서 이 강아지를 그냥 버려버리는 거죠. 할렐루야. 그런데 이 강아지가 다른 사람의 손에 의해서 또 지명당해요. 이렇게 지명하여 불러서 그 집 갔는데 또 이상한 짓 하니까 또 파양시켜버려요. 그러니까 사람은 그렇다니까요. 사람은 지명하여 불렀어도 책임 안 져요. 그런데 하나님은 한 번 부르고 지명한 인생을 끝까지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실 때까지 끝까지 우리를 책임지신다는 거예요.
끝까지
그런데 그 책임지시는 그 모든 과정이 가령 이런 거죠. 예수님 믿으면 어려운 일 없습니다. 예수님 믿으면 병이 안 옵니다. 예수님 믿으면 고난은 물러갑니다. 말이 돼요, 안 돼요?
그거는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돼요?
예수님 믿어도 고난도 있고
그러죠? 예수님 믿어도 고난이 있죠? 우리 2절 말씀 읽어봐요. 2절. 2절 시작. 내가 물 가운데, 물을 안 지난다는 게 아니야. 물 가운데 지날 때에 내가 너와 어떻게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한다. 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니까. 강을 건너는 거야. 또 읽어봐요. 내가 불 가운데 지날 거야. 얼마나 뜨겁겠어요. 그런데 그 불이 너를 타지도 않게.
하지 않게 하고. 아멘.
할렐루야.
그것이 너를 사로잡고.
다니엘이 사자굴 속에 들어가요. 아니 좀 보세요. 하루에 3번 그 왕의 명령을 어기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으면 아무리 주변에서 이 다니엘을 상고했어도 그런 일이 일어나 사자굴 속에 들어가는 일이 없어야 되잖아. 근데 사자굴 속에 어떻게 들어간단 말이에요. 어? 하나님께서 아들을 사자굴 속에 들여보내시네? 이게 아니고 그 사자굴 속에서도 천사들을 통하여 그 사자의 입을 어떻게 꼬매버려. 딱 붙들어 그냥. 응? 우리가 강아지들 입을 이렇게 꽉 붙들어가지고 입 못 열게 하는 것처럼 사자가 하나, 천사가 그냥 딱 사자의 입을 딱 막아버리는 거예요. 이게 먹으려고 해도 먹을 수가 없네. 먹을 수가 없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분명히 풀무불 속에 집어 던져 넣었단 말이에요. 아, 그런데 세상에 왕이 이렇게 보니까 던진 건 3명인데 그 안에 4명의 형상이 있는 거죠. 하나님이 그 안에 들어가셔서 끄집어냈는데 불탄 냄새, 그름 냄새 하나도 나지 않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죠. 믿습니까? 할렐루야. 그냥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시는 거예요. 그가 나를 푸른 초장불 맑은 물가로 인도하시죠. 할렐루야. 그런데 4절에 보면 뭐라고 그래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뭐 할지라도 안 다니는 게 아니에요. 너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인지 아니야. 너는 밝은 데로만 다녀. 그게 아니에요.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받지 않는 것. 주님께서 주의 막대기와 지팡이로 나를 안위하시고 보호해 주시고 나와 동행해 주시기 때문에.
아멘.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요, 독특한 존재예요. 하나님께 선택받았다 하는 것은요, 이건 이 땅에서 가장 복 중에 가장 큰 복을 받은 거예요. 다른 그 어떤 복하고 비교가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명하여 불러주셨고 우리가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거죠. 믿습니까? 할렐루야. 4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봐요. 4절 시작. 그러니까 지명하여 불렀는데 그 지명하여 부른 네가 하나님 눈에 어떻게 보냐? 어떻게 보냐?
어떻게? 보배롭고 존귀하게.
존귀하게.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 얘기 들을 게 없어요. 뭐 외모가 어떠니, 뭐 몸이 어떠니, 키가 어떠니, 다른 사람 얘기 듣고 실망에 빠질 필요가 없다. 왜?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시는 거야? 보배롭고 존귀하게. 내가 너를 뭐 했어요? 사랑하였은즉. 할렐루야. 그러니 하나님이 우리를 볼 때 보배롭고 존귀하게 보시니 얼마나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작품이냐 말이죠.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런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에게 귀한 사명을 주시고 새 일을 감당하시는 거예요. 자, 우리 16절 말씀 읽어봐요. 16절. 16절 말씀 시작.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 길을 큰 물 가운데에 지름길을 내고. 할렐루야. 19절 말씀 읽어봐요. 19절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으셨어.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창조한 그 사람을 하나님 부르셨어요. 부르신 그들에게 내가 너를 사랑할 거야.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들이야. 하나님께서 품에 안아주셨어요. 그러면 그 안아주신 자들을 향하여, 그 안아주신 교회들을 향하여 어떤 일을 하시느냐? 새 일을 하신다. 할렐루야. 새 일을 하시는 거예요. 새 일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통하여 새 일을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믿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통하여 새 일을 행하실 겁니다.
아멘.
우리 교회를 통하여 우리가 전혀 알지 못하는 정말 신묘막측한 일.
아멘.
신묘막측이 뭐예요? 신기하고 기묘하고 막측, 측량이 안 된다고 말이야. 측량할 도리가 없고 측량할 길이 없는 그게 우리들이라니까.
아멘.
그러니 얼마나 하나님 앞에 우리가 대단한 존재입니까? 그러니까 열등감 가질 필요가 없어요.
아멘.
그렇다고 우월감 가질 것도 없어요. 왜? 다 똑같이 하나님께서 작품으로 만드신 거니까. 우월함도 갖지 말고 열등감도 갖지 말고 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새 일을 이루시고, 그 다음에 보세요. 광야의 길이 되어 사막의 강을 누가 만들어낼 거예요? 누가? 하나님 아니면 그러니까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시는 거죠. 새 일을 이루시는데 그냥 가능한 일을 가능하게 하는 게 아니고, 누구라도 할 수 있는 일을 그냥 만들어 주시는 게 아니고, 그 어느 누구라도 할 수 없는 그 일, 10가지 재앙이라든지 홍해의 길을 만들다든지 사막의 길을 만들다든지 할 수 없는 그 길을 내가 너를 위하여 만들어 주시겠다. 믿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존재예요.
보배롭고 존귀한 존재. 상품이 아니고 작품인 존재. 이 세상에 나하고 똑같은 존재가 아무도 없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명하셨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고요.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해 주시고요. 새 일을 이루어 주시고요. 이 땅에 불가능한 일들을 가능하게 이루어 주신다. 이 말씀이 우리 가정에도 그대로 될 줄 믿습니다. 또 우리 교회에도 그대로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사업장과 우리의 직장에도 하나님께서 새 일을 이루시는데 불가능한 일들을 가능하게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왜? 우리가 누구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녀이기 때문에. 그러면 자녀면 복도 주지만 오전 설교 보니까 뭐도 주신다 그랬어요? 징계도 주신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죄 지면 징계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를 지으면 징계 받아야 돼. 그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녀라는 거예요. 지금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고 그래서 무조건 나를 감싸는 게 아니고 내가 이 땅을 살다가 삐딱선을 타면 그때는 하나님 징계하시는 거예요. 왜? 바르게 살라고.
아멘.
그래서 우리는 아마 곁눈질 못할 것 같아. 이렇게 인생을 살다가 뭐 다른 방법을 요구하거나 곁길로 빠지거나 아마 이건 안 될 것 같아.
아멘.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치리하고 관리해 주셨고 또 오늘날 신약시대의 영적인 이스라엘 백성들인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그렇게 했다고 뭐 하셨어요? 이미 말로 뱉어버리셨잖아. 선언을 하셨어요. 그러면 그 말씀대로 그대로 진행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자, 한 주 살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기 때문에 지명하고 우리를 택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상품은 아니다. 우리는 독특한 하나님의 작품이다. 그런데 작품인데 이것이 하나님의 큰 복인데 한 가지 우리가 유의해야 될 건 뭐냐? 선택받았다면 그 선택받은 일에 우리는 책임을 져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그 책임 소재를 따질 때 하나님 앞에 복을 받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그러한 일들에 심고 가꾸는 일에 더 열심을 내는 우리 나눔교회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해 드립니다.
아버지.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가르치실 때에 예수님의 가르침 앞에 권세 있는 이 세상이 권세 있는 서기관들의 가르침과 같지 않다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택하여 주신 거 감사합니다. 지명해 주신 거 감사합니다. 보배롭고 존귀하다고, 내가 너를 사랑한다고 작품으로 우리를 만드신 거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작품된 우리가 이 땅에서 열등감을 가지고 살아갈 게 아니고, 우월감을 가지고 살아갈 게 아니고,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나를 만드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며 하나님의 뜻을 쫓아 동행하는 사랑하는 모든 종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쏟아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교훈을 얻었습니다. 변화받게 하여 주옵소서. 돌이키게 하여 주옵소서. 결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귀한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 주 동안도 믿음으로 승리하도록 하나님의 작품답게 살아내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아버지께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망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함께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결단하시는 은혜가 귀한 말씀을 통하여 들은 대로 이제는 우리가 이 땅에서 선하게, 착하게, 온유하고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거룩한 마음을 갖기로 결단한 사랑하는 모든 종들 머리 위에, 가정 위에, 자녀 위에, 생업 위에, 우리 나눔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수백억, 수천억, 인류 역사상 수만 이 땅에 왔던 수많은 사람들의 지문이 다르고 홍채가 다르고 같은 부모 밑에 같은 날 같은 시간 태어난 쌍둥이도 아버지 그것을 다르게 만들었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비교하도록 만든 상품이 아니라 고귀하고 보배롭게 존귀하게 만든 작품인 줄 믿습니다. 작품으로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기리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귀한 역사들이 일어나는 인생들 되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우리 앞뒤 좌우 인사 나누실 적에 당신은 상품이 아니고 뭡니다? 작품. 시작. 당신은 상품이 아니고 뭐고? 작품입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예배를 마치겠습니다.